시사몬스터.
안녕하세요. 미국의 코로나19 확진자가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8일 만에 확진 환자가 10배 늘어난 것입니다. 29일을 기준으로 미국의 확진자는 11만 2천 명, 사망자는 1,873명으로 세계에서 코로나19 환자가 가장 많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뉴욕주에서만 확진자 5만 명이 넘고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주, 워싱턴주, 매사추세츠 등 동서부 해안주에서 70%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9일 현재까지 미국에서 일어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 역사상 최대 부양책으로 2,700조 원이 상원의원 만장일치로 통과했습니다. 이 예산은 기업과 근로자, 보건의료 지원 등 경기 부양을 위해 쓰여질 것이라고 합니다. 트럼프의 법안 통과로 3주 안에 모든 국민에게 수표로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연봉 8천 미만인 개인에게 147만 원씩 지원하며 부부는 300만 원, 그리고 자녀 1명당 60만 원씩 지급된다고 합니다. 부부와 자녀 2명으로 구성된 4인 가족은 한 달에 약 418만 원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트럼프 측근은 실업수당을 100%로 제한해야 한다고 말하며 일을 할 때보다 일하지 않을 때 돈을 더 받을 수 있는 법안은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일자리를 잃은 미국인이 지난주 328만 명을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모든 업종이 코로나19로 심각한 타격을 받았는데요. 특히 여행, 운송, 호텔, 요식업 등 서비스 분야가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CNN에 따르면 미국 정부의 셧다운으로 미국 전체 인구의 절반이 자택대기하면서 경제가 멈춰섰고 실업자도 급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요청했던 한국산 코로나19 진단키트가 28일 미국 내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규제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 식품의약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사흘 만에 획득한 것입니다. 한국산 3개 제품의 FDA 승인으로 미국 시장에서 판매가 가능해진 가운데 진단키트의 이름을 독도로 하자는 청원이 청와대 게시판에 올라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1950년 한국전쟁 당시 만들어진 국방물자 생산법을 발동하여 미국 자동차 회사 제너럴모터스의 코로나19 의료기기인 인공호흡기 생산을 명령했습니다. 트럼프는 GM이 신속하게 움직이지 않자 그에 대한 불만으로 산소호흡기 1만 개를 4월부터 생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미국인들은 국가위기 때 대통령을 중심으로 결집하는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반사이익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 가장 높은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격히 확산되는 가운데서도 49%라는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사태로 집에서 음식을 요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요리 주재료인 달걀 사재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달걀 공급이 부족해지자 일부 슈퍼마켓에선 가격 폭등 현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에서는 사재기 주품목인 우유, 빵, 화장지, 달걀 등에 대해 1인당 구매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반면 인도에서는 달걀을 먹으면 코로나에 감염된다는 가짜뉴스로 달걀 소비가 급감하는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홍콩 조류 인플루엔자와 코로나 바이러스를 혼동했기 때문으로 보인다고 홍콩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백인 우월주의자가 코로나19 확산 상황을 악용해 병원을 폭파하려다 경찰과 총격전 끝에 사망했습니다. 미국 ABC 방송은 캔자스시티에 거주하던 36세의 백인 우월주의자 윌슨은 흑인 학생들, 교회, 학교 등 범죄 장소를 물색하다가 코로나19의 핵심 시설로 떠오른 병원을 최종 목표로 정했다고 합니다. 윌슨은 어수선한 사회 분위기를 틈타 테러를 자행하려다가 FBI에 발각되어 총격전 끝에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주에서는 한 여성이 식품점에서 고의로 기침을 하면서 4천만 원 상당의 진열식품을 모두 폐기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CNN 뉴스는 한 여성이 하노버타운의 슈퍼마켓에 들어가 빵, 고기, 식료품 등이 진열된 상품대를 돌아다니며 고의로 기침을 하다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즉각 체포되었습니다. 상점 안에 있던 4천만 원대의 식품은 모두 폐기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20대 남성이 월마트의 상품대에 침을 묻히는 행동을 인터넷에 올렸다가 테러 위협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애플은 미국 정부와 협력하여 코로나 바이러스 정보 응용 프로그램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앱 이름은 COVID-19이며 감염 증상이나 지역, 위험 요인 외에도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정보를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한 단역 배우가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했다고 주장하며 투자자 모집에 나섰다가 사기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영화 아이언맨2 단역으로 출연한 로런스 미들브룩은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했다고 주장하며 투자자를 모았습니다. 그는 코로나 확진자가 치료제 투여 후 50시간 만에 완치됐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투자자로 가장한 FBI 요원에게 가짜 알약을 건네주다가 체포되어 기소되었습니다. 에디 바우어는 아웃도어 의류 대신 N95 마스크를 4월 초까지 1만 5천 개를 만들어 워싱턴주에 기증하기로 했습니다. 스포츠 의류 챔피언의 모기업인 헤인즈 브랜즈는 매주 150만 개씩 마스크를 제조할 것이라고 합니다. 갭은 캘리포니아 병원과 연계해 의료복과 마스크 원료를 조달하고 있으며 랄프로렌은 마스크 25만 장과 의료용 가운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6피트 사회이며 산책, 길, 마트에서도 거리두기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6피트는 미 보건당국이 제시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거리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서울을 시작으로 Map of the Soul 월드 투어에 나설 예정이었지만 코로나19 확산으로 서울 콘서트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BTS의 다음 행선지는 북미 9개 도시로 계획되어 이미 예매가 완료되었지만 북미 코로나19 사태로 콘서트 일정을 불가피하게 미루게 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사몬스터는 국가별 코로나 현황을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